자, 이번에는 이 초록색 돼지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일단 요 멜빵 바지 입은 자, 몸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핑크색 실로 시작해서 색상 초록색, 흰색, 자, 이런 식으로 바꿔줄 거니까 먼저 요 핑크색 실을 가지고 와주세요. 자, 핑크색 실 가지고 와서 다리 만드는 거 처음에 똑같아요. 자, 매직링 만들어 준 다음에 자, 매직링 만들고 자, 짧은뜨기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그리고 나서 뒤에 있는 꼬리실 당겨주세요. 자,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끝에서부터 여섯 번째 코겠죠. 자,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, 사슬 하나 걸고, 자, 이 단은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 세 번 반복합니다. 자, 빼뜨기 했던 코에 짧은뜨기 먼저 하나, 자, 다시 짧은뜨기 하나 했고요. 옆에 코로 넘어가서는 늘려뜨기 하나, 다음 코에 또 다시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늘려뜨기 하나, 다시 짧은뜨기 하나, 늘려뜨기 하나. 자, 이렇게 하면 총 아홉 개 코 됐죠? 끝에서부터 아홉 번째 코. 자, 여기에 바늘 넣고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걸고. 자, 삼 단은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 합니다. 총 아홉 번 하면 되겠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마지막 아홉 하는데 이제 색깔 바꿔줘야 되니까 자, 이렇게 바늘에 실 두 개 걸렸을 때 실 색깔 바꿔주는 거였죠. 초록색 실 가지고 오세요. 초록색 실로 바꿔줄 겁니다. 자, 초록색 실 가지고 와서 자, 초록색 실 잡고 자, 요 실로 빼줄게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코 끝에서부터 아홉 번째 코겠죠. 여기에 초록색 실로 이제 빼뜨기하고 사슬 하나 걸고, 자, 여기 끝에 있었던 핑크색 실은 좀 잡아당겨 주세요. 또 초록색 실, 자, 끝에 있는 실도 잡아당겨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사 단은 초록색 실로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 할게요. 빼뜨기 했던 코가 첫 번째 코죠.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번째에서 색깔 또 바꿀 거예요. 아홉 하고, 자, 바늘에 실 두 개 걸렸을 때 이번에는 흰색 실을 가지고 오셔야 돼요. 자, 흰색 실을 가지고 와서, 자, 바늘 위에 실 올려놓고, 바늘 위에 실 올려놓고, 자, 흰색 실로 빼줍니다. 자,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코에 빼뜨기. 자, 흰색 실로 빼뜨기, 사슬 하나 걸고, 자, 흰색 끝에 있는 실 꼭 잡아당겨 주시고요. 자, 초록색 실도 잡아당겨 주세요. 자, 그리고 나서, 자, 이제 흰색 실로 한 코에 한 번씩 짧은뜨기 할게요. 빼뜨기 했던 코 여기죠? 자, 여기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옆에 코에 또 하나. 자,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뺑 돌릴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첫 번째 코에 빼뜨기, 사슬 하나 걸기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 있는 실들은 다 짧게 잘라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나서 요 다리랑 똑같은 거 한쪽 더 만들어 주세요. 저는 미리, 자, 이렇게 하나를 미리 만들어서, 자, 짧게 잘라놨습니다. 짧게 자르면 이렇게 끝에 실이 조금 남을 텐데요. 이 실은, 자, 이렇게 안쪽으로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나서 반대쪽 다리는, 자, 이렇게 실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쪽 다리랑 한번 같이 연결해 줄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반대쪽 다리는 저처럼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요, 실을. 자, 그리고 나서 초록색으로 실을 바꿔줘야 되니까, 자, 마지막 코로 다시 갈게요. 사슬 풀고 빼뜨기 했던 것도 풀고, 자, 마지막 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홉 번째 코에서 실 색깔 바꿔주는 거죠. 자, 아홉 번째, 자, 이렇게 짧은뜨기 할 때 실 바늘에 두 개 걸렸을 때, 자, 여기 밑에 있는 초록색 실을 가지고 와서 초록색 실로 마무리 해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코에 초록색 실로 빼뜨기, 사슬을 이번에는 세 개 걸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세 개 걸고 나서, 자, 여기 다리, 자, 여기 지금 끝에 꼬리실이거든요. 자, 요 꼬리실 있는 데가 첫 번째 코일 거예요. 자, 여기 빼뜨기 라인 보이시고요. 자, 여기 꼬리실.
자, 첫 번째 코 찾기 힘들면 자, 꼬리실을 한번 찾아서 자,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자, 바늘 넣어서 쭉 한 바퀴 뺑 돌릴게요. 코 아홉 개니까 짧은뜨기 일단 아홉 번 먼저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아홉 개 하고요. 아홉 개를 하면 다시 빼뜨기 라인이 보일 거예요. 자, 여기 있는 실은 다시 안으로 넣을게요. 자, 그리고 이 빼뜨기 라인은 건너뛰고 가운데 저희가 사슬을 세 개 했으니까 요 가운데에 사슬 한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세 개 해줄게요. 첫 번째 사슬 있는 코. 자, 여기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. 다음 코에 또 짧은뜨기 하나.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. 이렇게 가운데 사슬에 짧은뜨기를 세 개 해줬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반대쪽 다리로 가서 한번 아홉 번 짧은뜨기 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자, 다시 저희 가운데에 짧은뜨기 세 개 해주겠습니다. 저 여기 보시면 자, 가운데에 자, 여기에다가 바늘 넣어서 자, 일단 짧은뜨기 하나. 자, 또 옆에 코로 넘어가서 또 짧은뜨기 하나. 자, 그리고 마지막 자, 가운데 코에 바늘 넣어서 또 짧은뜨기 하나. 자, 이렇게 자, 하면 자, 짧은뜨기를 총 스물네 번 한 게 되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흰색 실로 바꿔줄 건데, 자, 실 색깔 바꿔줄 때는 마지막 코에서 바꿔줘야 되니까 지금 했던 마지막 코 잠깐 풀어서 자, 잠깐 풀을게요. 자, 여기서 다시 짧은뜨기 한번 할 때, 자, 실 두 개 바뀌었을 때, 이때, 자, 뒤에 걸려있는 흰색 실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? 자, 흰색 실을 가지고 와서 이 흰색 실로 빼주고요. 그리고 나서, 자, 다시 첫 번째 코에 빼뜨기.
자, 첫 번째 코로 갔어요. 빼뜨기하고 사슬 하나 걸고. 자, 그러면 다음 단은 이제 이 흰색 실로 짧은뜨기 쭉 한 바퀴 스물네 개가 되겠죠? 스물네 번 해주시는 거예요. 한 바퀴 쭉 돌려보겠습니다. 짧은뜨기로. 자, 이렇게 흰색 실로 짧은뜨기를 쭉 하다가 여기 마지막 코에서 자, 마지막으로 실 색깔 한 번 더 바꿀게요. 다시 핑크색 실로 바꾸는 거예요. 자, 핑크색 실을 가지고 와주세요. 자, 실 가지고 와서 자, 요 마지막 코에서 핑크색 실 바늘에 올려놓고 자, 요 실로 빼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요색 실로 짧은뜨기 한 거 빼줬고요. 빼뜨기하고 사슬 하나 걸고. 자, 이제부터는 요 핑크색 실로 끝까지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. 자, 일, 이, 삼 단은 핑크색 실로 떴고요. 사 단 초록색, 오 단 흰색, 육 단이 연결해주는 단이었는데 육 단 초록색, 칠 단 흰색. 자, 이렇게 떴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자, 쭉 핑크색 실로 지금부터 떠주시는데요. 자, 저희 빨간색 돼지 만들었던 거랑 똑같아요. 자, 일 단 십이 단까지는 지금처럼 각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총 스물네 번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십삼 단, 십사 단 줄여뜨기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일단 십이 단까지 자, 짧은뜨기 이 핑크색 실로 한 코에 한 번씩 해주고 와세요.
자, 이렇게 십이 단까지 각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고 왔고요. 자, 여기 안에 혹시 아직 저처럼 자, 초록색, 흰색 실 안 자르신 분들은 자, 지금 잠깐 자르고 갈게요. 자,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. 안에 솜 넣을 거라서 자, 잘라주시고요. 자, 안으로 남은 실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핑크색 실로 십삼, 십사 단 마무리할게요. 줄여뜨기 하면서. 자, 십삼 단은 짧은뜨기 두 번, 줄여뜨기 한 번을 여섯 번 반복할게요. 짧은뜨기 하나, 둘. 자, 줄여뜨기 하는 방법 기억나시죠? 자, 여기 앞에 있는 자, 실에만 바늘 걸고 또 옆에 코로 넘어가서도 앞에 있는 실에만 바늘 걸어서 자, 바늘에 실 세 개 생기면 한 번을 쭉 빼주는 거였죠. 줄여뜨기. 다시 짧은뜨기 하나, 둘, 줄여뜨기 하나, 또 짧은뜨기 두 번, 줄여뜨기 한 번. 끝까지 반복합니다. 짧은뜨기 두 번, 줄여뜨기 한 번, 또 짧은뜨기 두 번, 줄여뜨기 한 번. 마지막이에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줄여뜨기, 앞에 있는 실에만 바늘 걸어서 한 번. 자, 하고 나서 자, 여기 다시 첫 번째 코 끝에서부터 열여덟 번째 코예요. 자, 여기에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걸고, 자, 마지막 단은 짧은뜨기 네 번, 줄여뜨기 한 번을 자, 세 번 반복합니다. 자, 짧은뜨기 먼저 하나, 둘, 셋, 넷, 줄여뜨기 한 번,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줄여뜨기 한 번. 마지막이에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줄여뜨기 한 번. 자, 이렇게 하고 나면 열다섯 개의 코가 완성돼요. 끝에서부터 열다섯 번째 코. 자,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걸고 마무리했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자, 실 잘라주겠습니다. 자, 얼굴에서 실 길게 남겼으면 여기는 짧게 자르셔도 돼요. 자, 자르고요. 자, 실 빼서 안 풀리게 빼서 안으로 집어넣고, 자, 요 안에 솜 한번 같이 넣어볼게요. 자, 솜 가지고 오셔서요. 다리 있는 데까지 솜을 넣어주세요. 다리 부분까지 꾹꾹 눌러서 자, 통통한 돼지가 될 수 있도록 자, 듬뿍듬뿍 넣어주시면 더 귀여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솜 넣고 나서 자, 치맛단 만들었던 것처럼 여기 가운데 멜빵 있는 부분을 자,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일단 제가 여기 가운데 배 있는 부분을